오늘은 자기소개 필수템 은, 는, 이에요, 예요로 쉽게 소개해 본 거예요. 준비됐나요? 지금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응안이에요. 여기서 은, 는, 은 명사를 강조할 때 쓰는 조사예요. 조사는 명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. 제 직업은 한국어 선생님이에요. 여기서 이에요, 예요는 이다의 격식 있는 형태예요. 주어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. 만약 명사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은를 사용하고 받침이 없으면 는를 사용해요. 한 가지 직업은 명사로 한자예요. 하는 일과 같은 의미예요. 다음은 이에요, 예요에 대해 알아봐요. 받침이 있으면 이에요를 사용해요. 받침이 없으면 예요를 사용해요. 한국어 문법에서 받침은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한국에서 공부하거나 일할 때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어요. 여러분 어떻게 소개하나요? 저는 응안이에요. 이름은 말할 때 사용해요. 저는 베트남에서 왔어요. 국적은 말할 때 사용해요. 제 나이는 22살이에요. 나이는 말할 때 사용해요. 한 가지 더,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어요. 전공은 말할 때 사용해요. 조사 을, 를, 은 다음 시간에 배운 거예요. 여러분, 한국말로 자기소개하는 거 어렵지 않죠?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. 오늘 재미있었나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